안녕하십니까. 5월 마지막 주 서천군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18일 친환경 재배단지에서 하남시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서래야 쌀 체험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안희정 충남도지사가 우리 군을 방문해 국민과 함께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9회 자연산 광어 도미축제가 뜨거운 열기 속에 개최됐습니다. 각 경로당 노인회장을 대상으로 2012년 노인지도자 연수교육을 시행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25일 제40회 어버이날 기념식 및 제15회 경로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18일 친환경 재배단지에서 쌀 체험 행사를 개최해 도시 학생들의 쌀의 탄생 과정과 농촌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군은 지난 18일 풀을 먹고 자란 친환경 서래야 쌀 체험 행사를 개최해 하남시 초중학생 및 급식 관계자 300여 명이 기산면 두북리 친환경 재배단지를 찾았습니다. 이번 행사는 친환경 서래야 쌀의 탄생 과정 등을 소비자가 직접 체험함으로써 인지도 향상 및 신뢰를 확보하고자 마련됐는데요. 학생들은 도시를 벗어나 자연에서 마음껏 뛰놀고 가마솥에 직접 불을 지펴 밥을 만들어 비빔밥을 먹고 트랙터를 타며 친환경 단지를 둘러봤습니다.
밥 맛있어요. 맛있어요. 계속 씹으니까 달콤해요.
나물이랑 이거 밥이랑 같이 집에서보다 더 맛있어.
또 새끼를 꼬아 달걀 꾸러미 만들기, 모내기 체험, 농기계 바로 알기, 육묘장 체험하기 등 손발을 걷고 자연과 하나가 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안희정 충남도지사가 우리 군을 방문해 국민과 함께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24일 안희정 도지사가 우리 군을 방문해 나소열 군수와 함께 달고개 모시마을을 시작으로 친환경 재배단지, 4H 회원농가, 서부수협 위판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도민과의 대화의 일환으로 각 마을 기업과 삼농혁신에 대한 국민의 의견을 수렴해 도의 정책에 반영코자 마련된 것인데요. 주민의 대화 하나하나에 안 지사는 경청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모시떡의 생산 과정을 보고 직접 떡도 만들며 친환경 재배단지에서는 장화로 갈아 신고 이양기를 직접 운전해 모내기를 하고 천연비료인 헤어리 배지에 대해 알아보는 등 국민과 가까워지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지난 26일 제9회 자연산 광어 도미축제가 개최됐습니다. 뜨거운 열기 속에 열린 개막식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싱싱한 광어 도미와 함께하는 제9회 자연산 광어 도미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어민들이 바다에서 직접 잡아 올린 광어와 도미는 식당에는 물론 도매로도 판매하며 바로 옆에서는 킬로그램당 4,000원에 회를 뜨고 진공 포장까지 가능해 먼 곳까지 신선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더 다양하고 풍성한 볼거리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잠시 후에는 광어 도미축제의 하이라이트, 맨손으로 광어 잡기 체험이 시작됩니다. 자연산 광어 잡기 대회는 아이에서 어른까지 많은 참여로 그 인기를 증명했는데요. 빠르게 도망치는 광어도 있었지만 적극적인 참가자들로 금세 잡혔습니다. 또 잡기 체험에서만이 아니라 광어를 처음 본 어린이들은 자세히 보고 직접 만져도 보면서 책이 필요 없는 자연 체험을 했습니다.
되게 재밌고 멋져요. 광어요. 미끈미끈하고 느낌이 좀 이상했어요.
오늘 얼마나 자르셨어요?
오늘 모르겠네. 많이 잘랐어요. 많이 잘라서 얼마나 잘랐나 모르겠어요. 검드락 잘랐은 게. 300kg도 더 잘라서.
저렴하고 맛있는 광어예요.
가족 단위의 관광객이 많은 광어 도미축제. 아빠가 아이를 먹여주고 맛있게 먹는 아이의 모습에 가족의 사랑도 건강도 느껴졌는데요. 시원한 바다를 보며 맛보는 자연산 광어 도미축제에서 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23일 각 경로당 노인회장을 대상으로 2012년 노인지도자 연수교육을 시행했습니다. 사립대한노인회 충남연합회에서 주최하고 서천군지회에서 주관한 2012 노인지도자 연수교육은 지회 임원과 읍면 분회장, 각 경로당 노인회장을 대상으로 시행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존경받는 노인상 확립과 조직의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한 지도자의 역할 등 사회 지도자로서의 영향력을 발휘하고자 마련됐는데요. 교육 전에는 초등학생들의 선비춤과 노인대학의 소리와 사물놀이 공연을 펼쳐 어르신들의 긴장감을 덜었습니다. 이어 서천경찰서 생활안전과 김재명 경감의 노인 지도자의 역할과 자세 및 자질 향상, 노인 안전 종합 치안 대책에 대한 강의가 진행돼 사회 지도자로서의 자세와 역할을 배웠습니다. 지난 25일 문예의 전당 대강당에서 제40회 어버이날 기념식 및 제15회 경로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사립한국청년지도자연합회 서천군지회 주관으로 개최된 제40회 어버이날 기념식 및 제15회 서천군 경로잔치는 군내 거주노인과 기관 단체장 등 1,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했습니다. 일부에는 효행자와 장한 어버이 13명에 대한 나소열 군수의 표창장 수여식을 갖고 2부에는 그룹사운드, 서림국악원, 초대가수 등을 초청해 어르신들이 즐길 수 있는 경로잔치를 열었습니다.
사실 요즘 효자 효부 보기 어렵다라고 그러는데 그래도 서천에 많은 효자와 효부가 있습니다. 훌륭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행복하신 거 아닌가요? 그런 의미에서 누구보다도 소중한 분들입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한편 서천군 경로잔치는 효행자와 장한 어버이 등을 포상 격려해 우리 사회의 전통 미풍양속인 경로효친과 효행사상의 정신을 드높이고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단신입니다. 지난 21일 장항문화체육복합관 내 장항풍물협회 사무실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장항풍물협회 주최로 개최된 준공식은 나소열 군수와 조남섭 장항풍물협회 회장 등 50여 명이 참석해 축사, 현판식, 테이프 커팅 등을 가졌습니다. 이제 6월입니다. 올 여름은 작년보다 폭염과 폭우가 심하다고 하니 미리 대비책을 세워 즐거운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5월 마지막 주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청정해역 서천에서 빚어내 임금님 수라상에 올린 명품 김. 그 참맛을 기억하세요?
바로 이 맛이죠? 그럼.
<laughs> 입맛들은 다 임금님이셔.
그럼 난 공주야?
잊을 수 없는 맛 서천김.
서천미자.